중공군은 운산 전투와 장진호 전투로 유엔군을 밀어내고 대규모 병력으로 남쪽으로 계속 밀고 내려온다. 생각보다 중공군이 잘 싸우자 소련도 뒤늦게 합류한다. 소련도 참전을 하기로 했지만 전쟁이 커지는 걸 바라지 않았다. 소련의 참전으로 북쪽을 자유롭게 폭격하던 미군 폭격기는 소련 미그기의 표적이 된다. 이 차 대전 당시에 독일이 제트 전투기를 만들었으나 전쟁에 패하면서 소련과 미국이 제트기 설계와 기술을 가져다 각자 전투기를 만들었다. 그때 설계한 외형을 서로 참고해서 비슷하게 나온 결과였다. 세계 최초의 제트기 공중전이 육이오 전쟁에서 벌어진다. 이렇게 중요한 시점에 천구백오십 년 십이월 이십삼일 미팔군 사령관 워커 중장이 트럭과 충돌하는 교통사고로 사망한다. 미팔군 사령관은 유엔 사령관 다음으로 미군 지상군과 한국군을 지휘하는 중요한 위치의 자리였다. 미팔군 사령관 교통사고 이후 새로운 팔군 사령관이 미국에서 온다. 새로운 팔군 사령관 리지웨이는 일본에 있는 맥아더 장군과 만나 군 통솔에 관한 권한을 약속받고 남한에 도착한다. 새로운 사령관이 도착했지만 상황이 좋지 않았다. 유엔군은 중공군의 인해 전술에 패배를 거듭하면서 사기가 떨어져 있었고 패배감에 빠져 있었다. 국군의 군기도 말이 아닐 정도로 엉망이었다. 병력 충원을 위해 급하게 채워진 병력으로 훈련도 부족했었고 병력을 지휘할 중간 장교들도 기세가 꺾여 있었다. 맥아더 장군은 전쟁에 참여한 초기부터 원자폭탄 사용을 주장했었다.
미국 트루먼 대통령은 원자폭탄을 사용하면 세계대전으로 전쟁이 커질 우려에 사용 승인을 거절한다. 천구백이십칠 년 중국은 내전이 일어났고 중국 공산당과 중국 국민당의 전쟁이 천구백오십 년에 중국 공산당의 승리로 끝난다. 미국의 지원을 받고도 패배한 중국 국민당은 타이완 섬으로 이동해 중화인민공화국을 세운다. 이런 상황에서 육이오 전쟁이 터지고 미군이 중국 국경까지 올라오자 중국 공산당은 북한을 도와 참전을 한다. 중국 공산당이 참전하자 미국의 지원을 받았던 중국 국민당도 참전을 준비한다. 하지만 군대를 보내면 중국 공산당이 병력이 빠진 타이완섬을 공격할 수도 있었다. 맥아더 장군의 목적은 한국전쟁 승리와 함께 중국 공산당을 몰아내고 중국 국민당을 본토에 자리 잡게 하려는 것이었다. 그래서 원자폭탄 사용을 계속 주장하였다. 트루먼 대통령도 전쟁 초기에는 맥아더 장군과 생각이 같았지만 소련의 공산주의 확장이 커지고 있는 상황에서 원자폭탄 사용으로 전쟁이 커지면 삼 차 대전이 벌어질 수도 있었다. 원자폭탄 사용으로 전쟁이 중국 대륙으로까지 커지면 병력을 더 투입해야 되고 그러면 당장 쓸 수 있는 유럽에 배치된 미군 병력을 투입해야 했다. 소련의 공산주의 확장으로 동유럽이 이미 공산화된 상황에서 미군이 빠져 유럽에서 미국의 영향력이 약해지면 소련의 공산주의 영향력이 더 커지는 상황이 될 수도 있었다. 그래서 유럽 여러 나라들도 원자폭탄 사용을 반대하고 미국 역시 유럽의 공산주의 확장과 유럽 시장을 포기할 수 없었다. 이런 상황에서 원자폭탄 사용은 쉬운 결정이 아니었다. 전쟁 상황을 바꾸려면 큰 변화가 필요했지만 별다른 방법이 없었다. 병력도 한 개의 사단만 남기고 전부 투입해서 당장 지원도 어려웠다. 유엔군과 국군은 방어선이 무너진 상황이어서 중공군은 빠르게 내려왔고 곧 서울까지 점령될 것 같자 십이월 이십사일 서울시민 대피령을 내린다.
인천 상륙작전으로 서울을 되찾을 당시 서울에 남아있었다는 이유로 공산당으로 몰려 고생한 기억 때문에 대부분 피난 갈 준비를 한다. 북에서 내려온 피난민 오십만 명도 쉬지 못하고 계속 남쪽으로 피난을 간다. 한강 다리는 부서져 있었지만 때마침 겨울이라 한강이 얼어 있어서 피난을 가는데 문제는 없었다. 그래도 십만 명 정도의 몸이 불편한 사람들과 노약자들은 남아있었다. 중국 손자병법 중 작전편에는 현지에서 식량 조달의 중요함이 적혀있다. 식적 일 종, 당오 이십 종, 기간 일 서, 당오 이십 서, 적에게서 빼앗은 식량이 아군 식량의 이십 배의 가치라는 뜻이다. 중국 공산군의 전략은 보급 없이 적진에서 식량을 약탈해서 해결하는 전략이었다. 유엔군과 국군은 중공군의 전략을 알고 있었다. 그래서 후퇴하면서 서울을 불태우기로 한다. 이미 폭격으로 많은 건물이 부서지긴 했지만 가져갈 수 없으면 적에게 주지 않는다는 생각으로 모두 불태워버린다. 이것은 과거에 내려오던 전쟁 전술이었던 청야전술이었다. 청야는 들판을 비운다는 뜻으로 들판에 적이 먹을 곡식을 모두 없앤다는 얘기였다. 천구백오십일 년 일월 사일 중공군이 서울을 점령한다. 서울을 빼앗긴 이날을 일사후퇴라고 불려진다. 중공군은 서울을 점령했지만 남아있는 게 없었다. 서울을 떠난 피난민과 북한에서 내려온 피난민들은 부산으로 몰린다. 당시 서울 인구가 백만 명 정도였으나 서울 피난민과 이북 지역 피난민이 백이십만 명이나 몰려온다. 피난민들 받기 위해 수용소를 세웠지만 그것도 한계가 있었다. 피난민들은 공간만 있으면 판잣집을 세우고 천막으로 텐트를 쳤다. 일제시대 소를 수출하던 소 검역소가 있던 우암동 소망마을과 논밭과 마구간이 있던 당감도 아바이마을, 공동묘지가 있던 자리에 천막을 치고 살던 아미동 비석마을들이 대표적인 피난지역이 된다. 일월 사일 서울을 점령한 중공군은 일월 이십사일 참전 이후 남쪽으로 최대로 밀고 내려와 평택 인근 삼십칠 선 부근까지 내려온다.
미팔군 사령관은 중공군과는 병력으로 이길 수 없다는 판단을 하고 화력으로 상대를 하기 위해 포병 지원을 요청한다. 유엔군은 북쪽과 서해 바다로 들어오는 중공군의 지원 물품과 장비들을 제공권을 이용해 차단을 하면서 중공군의 위치를 파악하고 있었다. 그래서 중공군은 유엔군에 비해 상대적으로 화력은 약할 수밖에 없었다. 삼십칠 도선까지 내려왔던 중공군은 보급이 끊어져 궁지에 몰렸다. 빠르게 전진해서 내려왔지만 이십 일 이상 제대로 먹지도 못하고 불도 못 피우는 상황에 바닥이 얼어 누워서 제대로 잘 수도 없었다. 얼어 죽거나 굶어 죽는 병사들이 점점 많아졌다. 한반도에서는 전쟁 중이었지만 뒤에서는 중국과 휴전협정을 제해하고 있었다. 중국은 한국과 타이완에서 미군의 완전 철수를 요구한다. 한국전쟁 승리와 함께 하나의 중국을 만들려는 계획이었다. 그러려면 타이완을 지키고 있는 미군도 철수를 해야 했다. 한국전쟁도 패배를 인정하고 전쟁과 상관없는 타이완의 미군 철수 요구는 세계 최고 국가라 자부하는 미국의 자존심을 건들면서 스스로 패배를 인정하고 떠나라는 얘기였다. 그래서 휴전협정은 지지부진 진행된다.